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주식 평단가, 평균 단가 구하기 이런 제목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삼성전자를 쭉 매수, 이렇게 매수는 사는 거죠. 매수, 매도, 매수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수작업으로 평균 단가를 구하는 걸 해볼게요. 자, 제일 처음엔 두 개 200원, 두 개를 200원에 200원, 결국 400원어치를 산 거죠. 그리고 자, 세 개, 자, 수량은 이제 누가지고 되는 거죠. 지금 세 개가 된 거죠. 세 개가 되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냐. 그럼 요거하고 요거 곱하고, 그리고 지금은 요거 새로 산 거, 요거를 이렇게 더하고 수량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자, 요 수식이에요. 이제 매도에서 파는 거에서 문제가 돼요. 파는 거는 우리가 하나를 이렇게 수량 하나를 파는 거죠. 하나를 팔았고, 자, 근데 여기에 평단가는 어떻게 하냐? 평단가는 그대로예요. 그대로. 자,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렇게 쭉 샀는데 이렇게 평균으로 돼 가지고 5개가 지금 233원으로 된 거죠. 그래서 자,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 개수는만 줄어들고 평균 단가는 그대로 되는 거죠. 그 다음 매수 이제 사면은 또 지금 요 수식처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실제로 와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쭉 이런 데이터가 있다 이거죠. 쭉 이렇게 지금 자, 데이터가 쭉 있는 거죠. 누가지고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 지금 삼성전자, 지금 대우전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했는데, 자, 여기 지금 수식이 있는 거예요. 지금 요거 수식에 지금 수량, 평균 단가, 총금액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요 수식을 이렇게 좀 복잡한데, 요거 지금 개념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돼요. 자, R이라는 변수, let 함수를 썼죠. R이라는 변수에다가 자, query 이렇게 해가지고 A2부터 F 끝까지, 그러니까 계속 누가 해도 이렇게 작동되게끔 한다 이거죠. R. 그래서 A가 빈문자리 아닌 거, 그러니까 순수 데이터만을 이렇게 한다 이거죠. S는 H2, H2 삼성전자 stock. 자, 이렇게 하고, 자, D는 어떻게 하냐. D.
By row 해가지고, 자, by row는 여기까지가 하나의 by row의 첫 번째 배열이에요. 자, 여기서 이게 column 1이 왜 column 1이 되냐? 여기는 A로 했는데 column 1이 왜 column 1로 해줘야 되냐? 자, 요 query의 결과는 하나의 배열이죠. 배열이니까 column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S, 삼성전자인 것만을 이렇게 하나의 데이터로 이렇게 한 거예요. By row의 첫 번째 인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람다, 람다는 R 해가지고 join. 자, 여기서 람다는 첫 번째 인수가 변수인데 R, 이거는 자, 요 by row의 행 데이터죠. 행. 이거를 join 시킨 거죠. join. 자, 여기 뭐냐, 어떻게 되냐면은 요런 식이 되는 거죠. join. 자, by row 해가지고 자, 꼭 여기에서 람다 하고 R 하고 join. Join 구분자가 빈 문자, 자, 요거죠. 역슬래시 그리고 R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요거를 왜 해주냐면은 우리가 자, reduce라는 함수를 쓰기 위해서요. reduce. 자, 요거를 d라는 변수에 담았고, 자, dx라는 변수를 만들고 reduce. 자, 여기까지가 dx라는 변수에 담기는 거예요. 그 결과가. 자, 처음일 때 초기 값을 빈 문자로 하고, 자, 배열은 요 앞에 요거죠. 요 앞에 요 결과를 받는 거죠. 요 결과는 금방 제가 이렇게 시트에 한번 보여줬죠. 자, 그리고 초기 값은 빈 문자 D, 요거를 갖다 람다, A는 accumulate 축적되는 거고, 요거는 현재.
현재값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람다를 봤는데, 자, 변수 AC, 자, AC를 가지고 어떻게 하냐? 자, let 함수를 쓴 거죠. let 함수. V는 자, 이것을 split 한 거죠. split 하면은 지금 이렇게 join해서 묶은 거를 이렇게 풀어준 거죠. 요것처럼 지금 이거처럼 풀어준 거죠. 풀어주고 이걸 V라는 변수에 담고 Q는 뭐냐? Q는 자, V의 두 번째는 하나, 둘, 매수, 매도 이거를 나타내는 거죠. 자, IX는 네 번째니까 하나, 둘, 셋, 넷 단가. IY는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량을 나타내는 거죠. 자, 수량을 나타내는 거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 들어갑니다. A가 자, 빈문자일 때, 처음일 때, 요 첫 번째 행을 얘기하는 거죠. 첫 번째 행일 때는 첫 번째 행은 항상 매수이겠죠. 매수. 자, 첫 번째 IY, IX. 요거는 수량 단가, 요게 되는 수량 요거 2 단가 58,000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여기 중괄호는 배열을 나타낸다 이거죠. 배열. 자, 그 다음에 자, Q가 매수일 경우는 매수일 경우는 어떻게 하냐? 하는 거죠. 자, 요거는 자, 매수는 첫 번째 수량은 더해주면 되는 거죠. 자, IXA 인덱스에서 A 첫 번째는 수량을 이전의 수량을 나타내는 거죠. 이전의 수량. 그리고 IY 지금 현재 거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수량을 더하고 수량을 나타내는 거고, 자, 단가는 어떻게 하냐? 요거를 기존에 앞에 있는 거 단가 곱하기 수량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지금의 수량 단가를 이렇게 더한 거죠. 이걸 더하고 요 개수를 나눠준 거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if 매수가 아닐 경우는 요게 해당되는데, 요거는 뭡니까? 매도에 해당되는 거죠. 매도에 해당되는 거고. 그래서 index A 1, 요건 무슨 말입니까? A1에서 IY 지금 개수만 이렇게 줄여주는 거예요. 개수만 줄여주고 단가는 그대로예요. 그대로. 자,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까지가 어떻게 되냐? 여기까지가 dx에 돼. Dx 변수에 이렇게 해당되는 거고. 자, 최종 결과값은 어떤, 자, 요게 최종 결과값이에요. 최종 결과 리턴 해주는 거예요. 자, dx의 첫 번째, 자, dx는 뭡니까? 수량하고 평단가로. 그래서 요거는 수량을 나타내는 거예요. 수량을 이렇게 넣고, 자, 여기까지는 뭡니까? 여기까지는 단가, 여기까지는 총금액이 되는 거죠. 자, 단가는 dx가 0, dx 요게 0이면은 어떻게 한다? 0으로 해주고, 아니면은, 자, 아니면은 dx2 단가죠. 단가에서 이거는 소수점이 나오니까 int를 해준 거예요. round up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if 요게 이렇게 하고, 이제 세 번째는 총금액 요거죠. 자, 요게 0일 때는 0으로 해주고, 어떻게? 자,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죠. 수량하고 뭡니까? 요거 단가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요게 핵심이에요. 요게 핵심. 예. 요렇게 해서 이렇게 쭉 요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예. 된다 이거죠. 예. 자, 그리고 자, reduce 함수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면은 이렇게 볼게요. Reduce는 줄여 나가는 거죠. 줄여 나가는 건데, 자, reduce, 자, 이것서 첫 번째가 지금 초기 값이죠. 초기 값을 이게 0 이렇게 하고, 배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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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주고, 자, 람다 람다 하고, 자, 람다에서 자, 변수를 두 개를 해주는 거죠. A하고 C. 자, 첫 번째 준 A는 accumulator 계속 축적되는 값이고.